선물이 세 개나 들어있었어. 왜 이렇게 큰지 봤더니 이거 너가 상자 있으면 너 가지고 놀아봐도 돼, 태어나. 가지고 놀아봐도 돼? 응? 카드도 열어볼래. 우와. <laughs> 이 카드 너무 좋아.
보여줘봐, 여기도. 카메라한테도.
우와.
<laughs> 읽어보진 않아요?
생각하진 않아요. 다음 주에 읽어볼래요. 아껴가지고.
다음 주에 읽어본다고?
<laughs>
그리고 다른 것도.
이게 나다가. 그리고 이게 나왔으니까 이걸로 보고. 우와, 페인트 하는 거네.
맞아.
얘는 누가 사는 거야?
이거?
엄마가 사주는 거야.
누구? 저것도 누가 사준 거야?
저건 아빠 거고, 요 조그만 건 채원이가 사준 거야.
조그만 거?
응.
소리가 들고 있던 거?
이거. 응. 요런 건, 요거는 채연이고. 자, 저것도 열어봐. 저거는 할머니가 보내준 거야.
할머니? 우와.
<gasps> 우와, 그게 뭐야?
한복이에요.
우와.
한복. 옷이야, 옷.
응, 옷이야.
나 예쁜 옷.
마음에 들어?
응.
이것도 열어봐. 이거 할머니가 편지 쓴 건가 봐.
우와. 응. 두 개가 들어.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쓴 거나 봐. 이건 누구야? 자, 잉? 이건 할아버지가.
봐봐. 보여줘봐, 이쪽으로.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어?
이거 살짝 넘겨야 되는구나.
이거?
생일 축하해.
응, 뭐라고 써있어?
생일 축하해밖에 못했는데요.
<laughs> 왜 그거밖에 못 읽어. 행복한 날이길 이렇게 써있었네. 할아버지가. 이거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주신 거야?
이건 할머니가 주신 것 같은데. 아, 이건 할머니가 주신 거네. 이 카드 갖고 있을 거예요. 예쁜 카드예요. 예쁜 카드.
야, 그건 덕인데? 천천히 읽어보자, 나중에. 지금 읽을 수 있겠어?
할머니가.
자.
할머니는 나비를 좋아했으니까 나비를 그렸나 봐요.
있어?
좋아요? 생일 축하해.
왕처럼. 천바.
Hi, Jaden. Hi, Jennifer. Hi, Ellie. Good morning. Oh, do I see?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everyone.
Good morning.
Your microphone, Ellie. You tell us why you're wearing a party hat.
It is my birthday.
It's your birthday! Oh my God!
<laughs>
Oh, birthday girl. We're going to sing happy birthday for you for Saturday and happy birthday to Ellie because it's Ellie's birthday today. So you got those singing voices in? Ready? We're going to sing in 3, 2, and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and birthday. Love I am going to get, we need 5 birthday.
고은이 지금 왜 울어요? 왜 울어요? 봐봐, 여기 어떻게 됐어? 여기 난리 났네. 이거 어떻게 치우지, 고은아? 고은아, 고은이 몸 봐봐. 고은이 몸이랑 얼굴이랑 머리랑 반짝반짝거려. <laughs> 고은이 생일 축하해.
다. 털어.
야, 그거 어떻게 치우냐?
하고 싶어? 생일 주인공? 생일 축하합니다. 이러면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히 히히. 근데 너 기저귀도 안 차고 있는 거 아니야? 기저귀 차고 있는데. 이거는 Twilight 할 거고, 그리고 이거는 웰월이에요.
뭐라고?
웰월이.
<laughs> 고리가 좋아하는 거야?
응.
케이크 마음에 들어요.
네. 어서 오세요. 아빠 어서 오세요. 아빠 어서 오세요. 아빠 어서 오세요.
자, 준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고니
생일 축하합니다.
좋아, 축하해요. 자,
아빠부터 하나 줄 거야.
<gasps> 진짜 그렇게 크게 줘 아빠를?
응.
야,
아빠 저녁 먹어야 되는데.
아빠 이거 먹어. 남기고 싶으면 남겨도 돼.
알겠어.
엄마랑 같이 나눠 먹을 거니까.
그래요. 엄마랑 같이 나눠 먹을게요.
아빠, 접시 하나 가져와요. 내가 담아줄게. 어떡해.
잘해봐요. 화이팅.
여기다 올려줘요.
우와, 오!
그렇지.
됐어. 옆으로 뒤집어, 옆으로. 괜찮아. 그렇지. 그렇게 놔도 돼. 오케이.
우와, 잘했다. 고은이도 조금 잘라서 먹어요. 너무 많이 자르면 안 되니까.
이렇게.
<gasps> 그렇게나 많이 잘라요?
나 토핑 많이 먹을 거야.
세상에. 자, 여기.
일어나, 너는.
우와. 선수네, 선수 이제.
나 이거 케이크 10번이나 잘라봤어요, 케이크. 엄청 딜리시어스예요.
무슨 맛인데?
크림이랑 토핑 맛.
빵도 먹어봤어?
네, 빵도 맛있어요.
많이 먹어요.
네.
It's your birthday, it's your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Another big year is finally here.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